모험하는 영혼이 되기 위해. 프랑스 철학자 베르그송은 인간이 각각 물리적 압박과 열망이라는 두 가지 힘에 의해 움직인다고 설명한다. 물리적 압박의 힘은 과거로부터 온다. 이 힘에 의해 움직이는 인간은 오래된 연장통을 들고 한 우물을 파면서 반복과 단련을 통해 전문가가 된다. 반면 열망의 힘은 미래로부터 온다. 이 힘을 좇아 움직일 때 인간은 밀랍으로 깃털을 붙인 날개를 달고 불확실한 세계를 향해 날아오른다. 이들은 모험가가 되고 이상주의자가 된다. 그 결과 한쪽에서는 깊고 좁은 세계가, 다른 한쪽에서는 얕고 넓은 세계가 만들어진다. 무엇을 인생의 동력으로 삼을 것인지는 얼핏 개인의 선택에 달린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한 사람의 인생에는 수많은 삶이 얽혀 있고 그 속에서 책임과 욕망의 주체를 구분하기란 쉽지 않다. 무엇보다 익숙한 힘의 관성은 종종 의지보다 더 큰 힘으로 한 사람의 인생에 작용한다. 떠나는 마음과 떠나보내는 마음이 필요할 때면 낯선 도시의 분홍 벽에 스며든 연갈색 고양이 얼룩을 떠올린다. 몬테로소의 분홍 벽은 내가 좋아하는 모험담들 중에서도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다. 꿈에서 본 분홍 벽을 찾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는 고양이 하스카프의 모험에는 실체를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다 버리고 떠나기에 꿈은 너무나 허술한 동기가 아닌가. 게다가 하스카프 자신을 비롯해 주위의 그 누구도 몬테로소를 모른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가운데 하스카프의 유일한 걱정은 가는 길에 사자무리를 만나는 것이다. 아, 오해하면 안 된다. 하스카프가 사자무리를 경계하는 이유는 딱 하나다. 사자가 너무 좋아서 자신이 여행을 포기하고 그만 그 자리에 눌러 앉을까 봐서다. 이런 매력적인 고양이를 보았나. 그러나 하스카프의 놀라운 점은 따로 있다. 그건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다. 타인의 시선과 내일의 불안에 잠식되지 않고 스스로를 믿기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그래서 하스카프가 어떻게 됐냐면 무사히 몬테로소에 도착했다. 그리고 드디어 꿈속의 벽을 만났다. 화이트 와인을 뿌려 쪄낸 연어 살 같은 벽에서 하스카프는 며칠을 움직이지 않았다. 사자떼를 만나지 않은 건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면서 또 이곳이야말로 자신이 찾던 바로 그곳이라고 생각하며 점점 벽 속으로 스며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분홍 벽에 남은 연한 갈색의 고양이 얼룩이 되었다. 언젠가 나도 내가 스며들고 싶은 그런 완벽하고 아름다운 세계를 찾을 수 있을까? 하스카프의 인생은 자신의 바람대로 완성되었다. 고작 벽이나 되려고 집도 가족도 다 떠난 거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이렇게 되물을 수 있겠다. 사는 동안 그 속에 스며들고 싶다고 하나가 되고 싶다고 간절히 느낄 만큼 완전한 것을 만나본 적이 있느냐고. 그런 것을 찾을 수 있다면 그만한 기쁨은 없을 것 같다. 마지막 두 페이지의 문장들을 읽을 때마다 분홍 벽에 만족스럽게 안착한 연갈색 고양이의 희미한 실루엣을 볼 때마다 삶의 완성이 소멸이라면 이보다 더 아름답고 낭만적인 소멸이 있을까 생각한다. 벽이 되는 고양이 같은 이야기들이 더 많아지길 바란다. 그래서 엉뚱한 도전이 곳곳에서 더 많이 일어나길 바란다. 그래야 스스로를 믿고 모험을 떠나는 이들이 더 많아질 테니까. 나는 점점 더 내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잘 들으려고 한다. 그런 목소리들은 종종 재채기처럼 참지 못하고 밖으로 터져나오기도 한다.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보게 된다. 모험하는 마음이란 방종을 뜻하는 것은 아닐 테니까. 아무리 내가 날개를 달고 먼 곳으로 떠나고 싶어도 나는 또한 우물을 파는 어떤 아름다운 이들과 연결되어 있다. 그들은 나에게 둘도 없이 소중한 사람들이고 내 삶의 일부는 여전히 내가 과거에 파놓은 우물에서 길어 올려지고 있다. 그리고 나를 슬프게 하는 이 사실들은 나에게 안정과 사랑과 평온이 필요한 순간 언제나 예외 없이 나를 지켜준다는 것을 나는 너무 잘 알고 있다.